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주님과 더불어 복된 말씀의 교제로 새벽을 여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주님 안에 있는 하늘의 행복을 이 말씀의 묵상을 통하여 풍성히 그리고 더 가까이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가 읽어갈 말씀은 이사야 말씀의 마지막 결론 부분 66장입니다. 그 전반부 1절로부터 14절까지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종을 통하여 이루시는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완성이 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새로운 구원의 세계가 그곳에서 열려지게 됩니다. 여호와의 최후 심판과 그 영광의 비전이 열려지는데 마치 우리가 계시록을 읽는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영광을 우리가 그곳에서 만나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말하면 참된 예배 공동체들을 성별해 내므로써 그들을 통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의 세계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참된 공동체는 우리 66장 2절에 나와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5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성별할 때 그 하나님 앞에 애통하고 겸손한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열려지는 그 증거를 우리가 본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새롭게 빚으시는데 그것은 이제 유대인인가 이방인인가 하는 혈통적인 세계가 아닌 이제는 누구든지 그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보고 그 말씀 앞에 거꾸러져서 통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고 그 말씀 앞에 경외에 벌벌 떠는 자들, 그 진리의 말씀의 교제를 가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별해내서 하나님께서 구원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이제 하나님에 대한 그릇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잘못된 신앙의 자리들을 밝혀주시지요. 그 내용은 하나님은 단지 유대 땅에 예루살렘의 성전에 계신 분이 아니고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의 경륜의 하나의 과정이었지 하나님의 진정한 의미의 현존 살아계심은 온 우주에 하늘이 그 보좌고 땅이 그 발등상인 전 우주적이고 보편적인 통치 영광이 여기 소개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이제 이방인들도 마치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수많은 잡족들이 함께 나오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와 그 가운데 말씀 예언되고 성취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증거를 듣고 보았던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역사가 열려져서 이제 그들도 다 함께 예배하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성전이 열려지게 되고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고 만민을 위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그 신앙의 근거가 뭔고 하니 바로 이 하나님의 우주적이고 보편적인 통치 영광의 실제라는 거지요. 그래서 그 가운데 특별히 3절 말씀부터 4절까지 우상숭배에 찌들었던 스스로 유대인이라 말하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그런 우상숭배자로 마음이 얼룩졌던 그릇된 신앙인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걸러내시는 거지요. 마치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복음을 전하실 때 순전한 마음으로 믿는 하나님의 나라의 열외자라고 기존의 유대인들이 손가락질하고 비난했던 세리나 창녀나 이방인들, 그러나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보고 주께로 돌아오죠. 예수님 봐도 그들의 친구가 되셨고 그들의 복음 증거자가 되셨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으로 대표되는 거짓된 신앙, 외식신앙, 그들은 사실은 하나님의 진리보다는 자기들의 종교적인 권력이나 오만 가운데 세상의 안락 가운데서 했던 헤롯과 바리새인의 누룩 그대로 죄에 오염된 우상 숭배자들이지요. 그래서 3절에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아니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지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 즉 하나님의 진리를 따름이 아니요 자의적으로 그들 스스로 편한 대로 좋은 대로, 결국은 말라기 말씀 앞에 그들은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이 있습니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지요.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의 25장의 종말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언제 주께서 헐벗으셨고 옥에 갇혔습니까? 하고 반문하는 그 죄악에 오염됐던 그릇 신앙이 그것에 구별되어서 여기 하나님 앞에 알곡과 쭉정이로 갈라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다시 5절에서 강조하죠. 여호와의 말씀으로 떠는 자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성별이 되어 그들을 통하여, 그 남은 자들을 통하여 새로운 번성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요로움의 하늘의 축복이 그곳에 나타나게 되고 그 영광의 풍성함이 증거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시온의 번성 가운데는 로마서 11장에 내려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때 큰 회심이 일어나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올 것을 바울은 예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던 남은 자들, 그들을 통한 하나님의 백성의 큰 회심과 더불어 모든 열방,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옴으로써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형성이 되고 그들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이 풍요와 안전의 천국의 회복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만나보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잘못된 지식, 로마서 10장에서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열심은 있으나 지식이 없었다. 바른 지식이 없으므로 바른 행함이 나오지 못했던 하나님을 섬기며 우상숭배하는 그런 혼합신앙에서의 죄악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친백성을 성별해 내시고 불경건한 자들을 다 진멸하심으로써 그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이방인들도 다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영광의 모습을 우리가 만나보게 됨으로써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와 구별된 그 성별된 하나님의 백성과 그들 통해 일하시는 풍요와 안전의 천국의 회복, 마치 에덴의 회복처럼 다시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이 회복되는 이사야 66장에서 만나는 계시록의 회복, 20장, 21장, 22장으로 이어지는 천국의 완전의 회복의 전망을 우리가 이곳에서 만나보면서 우리는 가슴이 뛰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이곳에서 다시 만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로서 죄악에 대해서는 벌벌 떨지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는 큰 소망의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우리가 살아가는 어둠의 세상의 현실 안에 하나님의 세밀한 보호하심과 더불어 놀라운 하나님에 대한 악의 징벌을 여러분도 내다보시면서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안에서 이루시되 완전히 이루어질 그 나라 그때를 내다보며 믿음의 열심이, 믿음의 바른 걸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